오는 길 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 네.
아, 여기도 돌솥 비빔밥. 한국에 온 기분이네. 응? 음식 자체가.
라용 그린밸리 CC에 왔습니다. 여기는 세계 골프장이 같이 있는데 클럽하우스를 하나만 운영하고 있다네요. 어떻게 보면 실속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쪽에 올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드디어 오게 됐습니다. 그중 세계 중에 그래도 그중 라용 그린밸리가 제일 낫다는 얘기를 들었고, 얼마 전에 시합까지 해서 코스 컨디션이 좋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 오다 보니까 동반자들이 어디로 갔지? 어디가 카트 타는 데인지 모르겠네. 저긴가 보다. 저기 이쪽으로 와.
그러네.
세계 코스가 모여 있다 보니까. 오늘 어떻게 깨백 합니까? 108개?
자신 있습니다.
자신.
<laughs> 이 자신감 넘치는 거 봐. 이야? <laughs> 뭘 싹 쳐다봐. 쳐다보긴. 그만 봐라.
첫 홀이 파5 홀이네요. 첫 홀이 파5 홀이라 저 세컨 샷을 아이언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Good shot. 잘 치시네. 오늘의 동반자들은 전에 빨간 개미에서 소맥을 같이 말았던 모여 사는 여전히 땅볼 또 쳤습니다. 그 젊은 부부입니다. 실력들이 좋네요. 자, 모여사님 지금 네 번째 샷 하신 겁니까? 잘 올려서 보기로 마무리 하세요. 잘 쳤어. 날아가는 게 어디야. 잘 친 거야. 두 번째 홀은 꽤 급경사 내리막 홀입니다. 거리는 330야드 밖에 안 되고, 아직 그린에 사람이 있어서 대기 중인데, 오, 이야, 두 부부가 저 앞에 저렇게 나란히 나가 있네요. 우린 여기에 와 있는데. <laughs> 자, 그러니까 가운데로 가지. 거의 세컨 샷을 어프로치 수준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 선수는 신장도 좋고 골프를 상당히 진지하게 치는 스타일이네요. 조금 짧았습니다. 항상 지금도 나는 오른쪽 벙커를 보고 치고 있다고 생각해. 그래. 그래. 두 번째 홀은 4on 2 퍼트로 더블 했습니다. 아, 모여서 성적입니다. 저는 연속 보기 중이고요. 세 번째 홀, 오, 여기 핀이 어디야? 파5?
พาโฟค่ะ
파4인데 그린이 안 보이는데?
คนยังอยู่บนจีนเด้อ
아, 바로 그린이 거기에 있네. 아, 다시 쳤어? 오,
아유, 잘 치지.
드라이버 칭찬받았어요.
잘 쳤어. 아, 라용 그린밸리 4번 홀입니다. 파5고 화이트 493, 레드 454, 핸디캡 7번 홀. 우리 40대 남자 선수는 첫 홀부터 버디로 출발하고, 40대 여자 선수는 계속 올보기로 가고 있습니까? <laughs> 올보기? 반면 모여사는 지금 트리플 더블 더블 하고 온 것 같습니다.
그걸 왜 거기에다 그게 얘기를 꼭 해야 됩니까?
아, 해야 됩니다. 이거 지금 테스트 11주차 테스트이기 때문에 <laughs> 스코어 다 기록해야 됩니다.
아, 김집사 잘 치세요. Good shot! Good shot! 벙커야?
벙커가 오버가 된 것 같긴 한데. 오, 우리보다 태국어를 더 잘해. 아니, 3개월 차가 1년 차보다. 오, good shot, good shot. 몸 돌리지 말고 팔만 던져봐 한번. 연습 한번 해봐라. 응.
좋은 방법이.
그래.
Good shot!
그게 연습장에 치던 샷이 나오잖아. 그지?
이거 맞아. 사장님 말이 맞아. 팔만.
이렇게?
잠깐만. 조금만 이쪽으로. 조금만 이쪽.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 좋아. 아, 좋아.
오, 갈 거 다 갔어. 벙커까지 갔잖아. 야, 이 정도면 성공한 거야. 어, 됐어. 어떻게 쳐든지 가면 돼. 저 구름이 심상치 않은데, 아, 그늘이 져서 아주 진짜 골프장도 널찍하니 그늘도 지니 날씨까지 도와줘서 참 좋은데, 오, 비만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발 밀어주는 거 해줘야 돼. 좋아, 아주 좋아. 약간 왼쪽, 약간 왼쪽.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지금 조금 그래도 오른쪽이지. 어? 자, 채가 조금 늦었어.
응.
채가 좀 늦은 거야. 자, 6번을 티샷입니다. 어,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어.
잘 친 거야? 웬일로 칭찬.
나 이러면 또 힘들어간다 또. 힘들어가.
힘들어가?
저렇게 잘 쳐놓으면.
어느새 전반 마지막 홀까지 왔습니다. 핸디캡 2번 홀이고요. Dogleg이 좌측 dogleg인데 중앙에 저 나무를 넘겨야 되는 그런 홀입니다. 아, 지금 40대 여자 동반자는 나무에 맞아서, 오, 워낙 잘 칩니다. 지금까지 스코어는 대충 예상과 다름없이 모여서는 더블 스코어 평균을 유지하고 오고 있고, 저도 지금 거의 이제 보기 밑으로 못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오늘 샷이 아이언이 자꾸 왼쪽으로 가는 바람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 다 갔어, 다 갔어. 걱정하지 마. 물에만 안 빠지면 돼. 아이고, 빠졌다. 퐁당. 후반 1번 홀입니다. 아, 여전히 붉은 꽃이 이쁘게 피어 있고, 저 앞에 보이는 저 맨 먼 붉은 꽃을 넘겨야 좋다고 해서 글로 쳤는데 잘 넘어갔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너무 즐겁게 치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점수와 상관없이.
이제 다음 주면은 스파르타 교육도 끝나고 이제 자율학습을 해야 되는데. 오! 뭐야 이거. 오, 씨. 오, 방향도 좋고 연습장에서 치던 샷이 나와버리네. 오, 다행스러운 상황입니다. 여기는 나름 벙커로 핸디를 조정하고 또 포대그린이라 그래서 서너 점은 더 잡아막는 홀인 것 같습니다.
자세 위주로.
Good shot! 벙커.
나왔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요, 이번에? 하용마이. 히용마이.
그렇지. 자, 방향도 좋고 벙커 피해서 잘 갔어.
헝가리 히용? 하용?
아, 이제 홀 두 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5번, 17번 홀에 와 있습니다. 저 40대 여자분은 엄청 차분하게 치시네. 구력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90개 치면 서운할 것 같은 그 정도 실력은 되는 것 같습니다. 반면 우리 모여사는 오늘도 108개에 수렴하고 있습니다. <laughs> 보기가 드뭅니다. 오늘은. 오, 드라이브 잘 쳤네. 종일 쫓아다니면서 방향 방향 했더니 방향 좀 잡네요. <laughs> 마지막 홀입니다. 18번 홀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모여사님.
<laughs> 늘 그렇지 뭐.
늘 그렇죠?
네.
우리가 이 108번 내에서 벗어나려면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 홀 파 한번 하고 끝내시죠.
네. 운 좋으면 거기까지 주세요. <laughs> Good shot!
오, 벙커 방향으로 벙커를 넘기려고
역시 김집사.
넘기면
아, 김집사. 김집사 오늘 내가 처음으로 찍는 것 같아. 내가 바빴어 오늘. 뒤에 배경만 좋다. Good shot! 오!
그거 쳤는데 벙커 들어가면 안 되지. 벙커까지 가지도 않는구나.
<laughs>
벙커까지 가지도 않아. 자, 마지막 홀 여성분들 티샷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가, 오, 자세가 너무 좋습니다. 몸이 올바른 사람 같아요. 좋아. 오, 마지막 샷. 마지막 홀 아주 잘 쳤습니다. 오, 잘 쳤어, 잘 쳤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บอก 감사합니다 ใช่ไหม
이게
감사합니다.
ปีเตอร์มาดาม
감사합니다.
<laughs>